음, 음, 맞아. 아, 이거 너무 작은데. 이렇게 지나가네? 이렇게 지나가고? 그럼 이쪽에 또 뭐가 있나? 이렇게 오죠? 잠깐만.
예, 저쪽으로 화장실 있어요.
이쪽 또 있어요?
예.
아, 그쪽, 여기, 그쪽에도 바로 옆에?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네. 우리 차 있고. 내시경 줘봐요, 저거. 음, 두 개 놓고 사진 찍어. 음, 오 점 육 미터. 음. 네, 기네. 똑같은, 응, 기네. 이게 됐어. 응, 일단 통화하고.
기름때 때문에.
예, 기름, 예. 예, 뭐, 건물, 예, 지금 왔고요. 내시경 넣어보니까 기름으로 막혔어요.
네. 기름이요?
예, 그래서 이거 이제 통수 세척 작업 해야 돼요.
아, 오래된 건, 오래된 건가요?
예. 글쎄요, 이거를 제가, 뭐, 이거 일단 기름이 오랫동안 쌓인 거죠. 예. 그리고 일단 다 뚫고 나고 세척하고 나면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막힌 데는 이유는 아마 배관 기울기가 안 좋을 거예요.
예, 예. 아, 그래요?
그거는, 예, 이제, 그거는 이제 제가 만약에 뚫고 나면 배관의 기울기 상태가 이제 맑아지면 이제 구배 상태가 나올 거예요.
예.
그러면 이거를 이제 다 세척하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 계신 세입자분한테 이제 어떻게 좀 사용을 해야 좀 오랫동안 쓸 수 있는지 그것도 이제 이따 설명을 드릴 거고, 일단 비용은 요건 기...
아, 네네.
일단은 이따가 제가 세척 다 뚫은 다음에 안에 다 보여드릴 거거든요.
네. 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배관의 기울기가 안 좋아서 기름이 쌓인 걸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일단
그래가지고 물이 잘 안 내려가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거는 기존에 잘 안 뚫려 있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아,
일단 뚫고 난 다음 봐야 돼요. 예, 일단 뚫고 뚫고 이제 저 샤프트 쳐봐요.
그러니까 이거 기름기가 오래전부터, 그죠?
그랬을 거예요. 예, 예. 아, 지금, 지금, 지금 계신 고객님은 일 년밖에 안 되셨다고 했잖아요.
예.
뭐, 일 년 만에 저게 아니라 그 전에 계신 분들도 쓰신 분들 기름이 많이 있을 겁니다. 예. 일단 세면대도 틀어보면 되지. 예, 물이 올라오네. 어, 싱크 트니까 바로 차 올라오네. 어, 묵직하다. 어. 아, 나 기름. 기름이 막 느껴지네.
지금 싱크대 틀어놨죠?
네.
잠깐만, 싱크대 라인 찾아보자. 응. 형, 혹시 여기 막 천장까지 붙어있던 따, 짜고. 어, 어, 찍어봐. 여기서 꽉 막혔었어. 요거는 배관 전체 기름을 다 털 수 있는 장비라서 가능한 거고, 아마 예전에 막 뚫었다고 하면은 구멍만 냈을 수 있어요.
음,
이거 지금 기름 상태를 보면 되게 오래됐어요. 색깔 보면 알 수 있어요.
음,
예, 화석 같은. 혹시 그 저쪽에, 저쪽에서 그 화장실이 저쪽 또 있다고 했잖아요.
예, 예.
거기 물 틀어줄 수 있나요? 그냥? 예, 이쪽 같이 흘려나가게. 예, 사진 찍어. 어, 여기 기름 쌓였던 구간. 어, 구배. 아까 안 들어갔던 구간. 어. 여기 또 뭐가 있는데? 뭐냐? 잠깐만. 스톱, 스톱. 물 꺼달라고 해봐. 물 꺼달라고.
저쪽 화장실요?
응. 어, 물 끄라 그래.
세면, 여기는 싱크대 놔둬요?
어, 꺼봐요. 자, 원인, 원래 진짜 원인 나왔네. 진짜 원인 나왔어. 보세요, 사장님, 여기, 이거는 뭐, 이거는 모르겠어요. 누가 언제 들어간 건지. 자, 이거 청소 솔이 들어갔어. 이거 봐요. 이거 빼내야 되는데.
청소 소리요?
청소 솔 같아, 이거, 빨간 거.
어, 그러니까 저도 이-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어,
여기 리모델링을 했잖아요.
예.
인테리어를 했는데 그때 오셨던 그때 한번 막혀가지고 그분은 그냥 이렇게 뭐 돌려가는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어.
그런 걸로 한번 이렇게 하셨어.
예. 예.
그래가지고 그분이 하는 말이 이제 와서 여기 이제 공사를 하면서 이 안에 이것저것 뭐 이렇게 걸리는 것 같다고 뭐 이 안에 그래도 그러니까 쓰는 데는 뭐 그러 그러고는 갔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거는 모르겠네. 여기다가 제가 이, 어, 여- 일부러 이런 거 들어가나요?
예. 아니, 늘, 잠깐만요. 이 청소 확실히 빼봐야 돼요. 저거 빼봐요. 저게 이제 돌아가면서 배관을 긁는 소리가, 이게 땅, 이게 시멘트 속에 있는 게 아니라 이 배관이 아래층 천장에 떠 있는 거거든요.
아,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옛날, 요즘은 안 그런데 옛날 이 상가 건물은 다 저렇게 떠 있어요. 크다, 씨.
끊어, 끊어. 찍어, 찍어. 찍어. 저쪽인 거 찍어. 찍고 있어?
네.
응, 사진 찍어. 저쪽에, 화장실 저쪽에 물 좀 내려달라고 했어. 응, 계속 물, 계속 물 내리라고 하세요. 어, 어.
빼냈어요?
이렇게 커요, 형이.
아유, 그게 어떻게 들어갔을까?
와, 이거 보세요.
저.
이, 이, 이 틈이 없는데.
예.
대단한
야, 그러니까 이거를 예.
오래된 거네.
오래됐어요, 이거. 아니, 저기 내시경 봤을 때는 색깔이 진해 보였는데, 실제 꺼내보니까 오래됐어요.
예.
들어간,
예.
네.
들어다니. 아, 처음엔 얘를 잡아서 빼려 했더니 각도가 안 나와.
예.
이렇게 들어갔더라, 들어간 거라, 요대를 빼야 돼. 이제 빼고, 이제 안 빼고 이제 다시 또, 이제 물 흘리면서 내시경 봐야 돼요. 또 뭐가 또 있는지. 끝난 게 아니고. 그래서 혹시 이제, 어, 물 잘 흘러, 물 계속 틀어 놓으세요.
예.
가까운 데 보통. 이게 배관 속은 아무도 몰라요.
예.
저도 저를 믿질 않고 장비를 믿고 얘기할 뿐이지 제 감이라는 게 없어요.
예.
사실. 저 미아씨 가서 싱크대도 틀어 이제.
네. 음.
응. 응. 저쪽에 싱크대. 응, 이렇게. 아, 네. 네, 네, 끝이잖아 이제. 응.
혹시 저기 삼백이 호하고도 연결돼 있을까요?
아니 아니, 그 아직까지는 연결 안 됐어요. 나중에 만날 수는 있어요. 혹시 몰랐는데, 어, 여기까지 이상 없네. 최종적인 나, 나간. 야, 저 멀리 가서 써봐요. 오케이. 아, 저기가 삼백이 호에서 만나는 것 같아요.
음.
여기가. 좌측. 좌측에 나오는데. 예. 예. 오케이. 근데, 이제 기, 기름은, 뭐야, 잠깐만. 배관 보고, 상태를 보고. 어. 어. 그래. 지, 직접적인 원인이었네, 얘가. 얘가 직접적인 원인이, 예, 직접적인 원인이었어.
그게, 예.
이따가 미라지 다 먹어갖고 한번 버려줘봐요.
네.
이거 구백. 응. 응, 잘 흘러가. 오케이.
여기 뭐 구배 조금 안 좋긴 한데 이거 갖고 저기 할 필요 없는데. 어, 저 싱크대 버려봐 한번. 여기가 싱크대에서 나온 쪽이에요.
예.
버, 지금 버려봐요. 네. 물이 이쪽으로 좀 거꾸로 오죠.
예.
배관 구조 자체가 이게 그냥 우리가 도로가 있으면 도로가 이렇게 가야 되는데 약간 역주행형이에요. 지금 싱, 그러니까 지금 요, 지금, 지금 욕실에서 나가는 거예요.
어,
이렇게 화장실에서 쭉 가요.
예. 예.
여기는 저기 시-, 싱크대예요.
예.
그러면 요게 배관이 요렇게, 요, 그러니까 요렇게 합류가 돼야 되는데 지금 요렇게 해서 가요.
어, 예. 아, 같이 가,
예, 아니, 이렇게 가는데 방향만 요렇게 돼 있으면 물이 흐름이 좋은데 싱크대 물이 내려면서 이쪽으로도 살짝 와요.
예.
예, 근데 뭐 그건 진짜 뭐 그렇게 없고.
어, 예.
예. 예. 예, 됐어요. 예, 잘 내려가고 이렇게 여기도 물 한번 헹구면서 이따가 또 대야에다 한번 담아가지고 버리면 되고. 오케이. 야, 혹시 여기, 여기, 저기도 화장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음.
예.
불, 아, 뭐 이거 쓴 데가 뭐 화장실밖에 더 있겠어요? 야, 근데 이거, 야, 이거,
들어가시나?
이거 어떻게 넣었을까? 아니, 근데 이걸 공사를 했잖아요, 여기 전체를.
아, 그래요?
예.
아니, 공사를 했다 하더라도 공사할 때 들어간 거지 않고, 아니, 실수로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가는 것 같다.
근데, 뭐, 뭐 그런 경우도 있어요. 뭐 고의로 넣는 <laughs> 경우도 있긴 한데, 예.
어,
또, 뭐 그렇게 생각을 안 할 수는 없고, 뭐, 아무리 그래도 저걸 일부러 넣겠어요. 예.
예. 아, 근데 이걸 어떻게 넣었을까요, 진짜? 이거 약간 말씀하신 대로 찾아가신 분이 고의로 넣으셨나, 이거?
들어가, 아, 이거 빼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laughs> 들어가,
네. 아, 음.
아니, 어떻게 그 청소하다 들어갔나 봐.
예. 예, 물, 어, 잘 빠지네. 오케이.
뺄 수는 없어.
어, 예. 이게 됐어. 이게 뭐 정리하면 돼.
네,
그거를 풀러서 그 고리 앞에 있잖아요. 앞, 앞에 고리를 살짝 이렇게, 이렇게 꺾여 있잖아요. 고리가.
네,
예, 고, 고리가 살짝 꺾여 있잖아요. 그, 그거를 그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넣어가지고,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톡톡톡 빼봐요.
네.
그럼 나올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손에 잡힌다면. 잘 넣어야 돼요.
아, 그래요? 근데 그게 그 휴지 걸이가 그 중간, 가운데 이렇게 뭐 구멍이 뻥 뚫리는 게 아니고 막혀 있는 거라서 그게 될까요?
네, 네, 네. 그게, 그게 하얀색인데, 근데 뭐냐면 지금 넘어가지는 않은 거예요.
네.
손에 잡힌다면.
네, 맞아요.
손에 안, 손에 안 잡혔으면 넘어갔어요. 넘어가면 무조건 변기 뜯어야 돼. 그건 안 빠져. 왜냐면 그 휴지걸이 봉은 그 뭐야, 그 스프링으로 이렇게 빼면은 다시 늘어나잖아요.
네. 네, 맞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는 순간은 걔는 뺄 수가 없어요. 무조건 변기 뒤집어야 돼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 그거를, 그거를 그, 이렇게 고리, 그 고리 한번 만들어가지고, 아니면 뭐 철사 같은 거 뭐 없을까요?
아, 네. 네.
제가 톡톡하면 빠질 것 같은데. 예.
아, 그래요?
예, 아, 왜냐, 손으로 만져, 예, 손으로 만져질 정도면, 이게, 한번 뭐 이렇게, 철사 그 옷걸이로 한번 톡톡톡 빼보면 빠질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네, 네. 아, 저희 관리사무소에 한번 요청을 했는데, 안 된다고 업체를 부르라고 <laughs> 해가지고요.
예. 아, 관리사무소에서는 안 해주죠. 그거는 개인, 개인 세대의 문제라서. 아파트예요?
네.
아, 그, 그 부분은 이제 관리소에서는 안 해주시죠. 그래가지고.
아, 그래요?
일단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해보시고, 아, 제가 봤을 때는 건들면 빠질 것 같아요.
네.
예, 예, 건들면 빠질 것 같아요.
그래요? 아,
거기를, 고리를 살짝 만드셔가지고, 어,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이게, 이게, 이게 건드려갖고 좀 빼보세요.
네.
그러면 왠지 빠질 것 같은데.
아, 네. 혹시 안 되면은 문의드리면 오늘 중에도 가능하시나요?
아, 예, 예, 예. 일단은, 예, 저, 그거 건들면 빠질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그래요.
네.
예.
<laughs> 네, 그럼 일단 해보고요.
네.
다시 연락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혹시 제가 아까 알려드린 대로 그 혹시 옷걸이 갖다 해보시긴 한 거예요?
옷걸이로 노력은 해봤으나
아, 해봤으나. 아, 해보, 그래도 해보셨네요. 잠깐만요.
뭐 이런 엄청난 장비가.
아, 예. 지금 보시면 옷걸이로 무늬, 그러니까 그 모양을 이렇게 원형으로 만들어서 딱 걸었으면은 가능했을 수도 있긴 한데, 예, 여기 지금 걸-, 근데 이게 참 지금 운이 좋은 거예요.
아,
혹시 그 이후로 바로 물 안 내렸죠?
물을 몇 번 내린 네.
어? 어, 그랬어요? 어? 물 내렸는데 그럼, 아, 진짜 운 되게 좋으신 건데, 그러면?
아, 다행입니다.
됐다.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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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뺐다. 으, 잠깐만요.
아, 네, 다행이다.
예, 없다. 오케이. 아, 오케이, 됐어. 아.
감사합니다. 진짜 짜증나.
그럼, 잠깐. 응, 이렇게 깨끗하고. 응. 응. 여기 배관이에요.
네.
예. 이거 제가 봤을 때는 변기가 운이 좋았어요. <laughs> 아, 왜냐면 요게 지금 내시경 넣어보면 알거든요. 예, 이거 이게 어떻게 어떻게 되는 원리냐면요. 얘가 이렇게 크, 크잖아요.
네.
그러면 물을 내리면 얘가 압력에 의해서 이렇게 줄어들어요. 그럼 딱 넘어가는 순간 펴져요.
아,
그럼 죽어도 안 빠집니다. 진짜. 진짜 죽어도 안 빠져요.
아, 이런 사례를 보셔서, 아, <laughs>
아니, 이건 많이 들어가요. 근데 얘는 넘어가면 무조, 무조건, 무조건 변기 뜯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어? 손에 잡히신다고 그래가지고, 어? 그럼 희망이 있으셔가지고. 아, 제가 아까 괜히 쓸데없는 희망을 드렸나 봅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그래도 빼주셔가지고.
저희로서는 딱 봤을 때 못 빼는,
아,
못 빼는 케이스였던 것 같네요.
그, 뭐지? 어, 자, 네, 자. 자, 여기 보세요. 지금 고객님 딱 쓰시는 게 다 잘 들어가게끔만 다 놓으셨잖아요.
아, 알겠습니다.
네. 진짜입니다. 이게 다 들어가요. 그리고, 그리고 특히 이제 그 면봉 쓰시는 분들하고 그 눈, 그 저기 있죠.
네.
그 눈, 그 뭐야.
렌즈요?
안경,
렌즈.
네.
렌즈도 여기 놓고 쓰시는 분들 렌즈도 많이 들어가고, 여기다 놓으시면 다 들어가요.
아, 알겠습니다.
아니면 이걸 닫아놓는 습관을 들이시면은 모르는데, 그리고 잠결에도 많이 들어가세요.
네.
밤결에, 잠결에 화장실 왔다가, 예, 그리고 이제 약주 하시다가 이제 술 취해가지고 떨어뜨리기도 많이 하시고.
음.
근데 요런 것들 다 이쪽으로 옮기세요.
네.
예, 진짜예요. 예. <laughs> 이게 진짜 잘 들어갑니다.